이렇게 오행 중에 이행만 이렇게 그냥 사주가 있으면 딱 이런 사주를 들이밀면서 어, 제 사주를 풀어주세요 그러면 할 말이 별로 없어요. <laughs> 그러면서 이런 사주를 딱 보여주면서 저희 어머니는 어때요? 제 배우자는 어떻습니까? 저도 취업은 잘 될까요? 이거 할 말이 없잖아. <laughs> 그다 할 말이 없죠. 어, 사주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지 않고 음, 그래도 일단은 이 사주를 가지고 단서들을 좀 뽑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 사주 상담을 할 때, 이건 이제 유명인 상담이 아니고 일반인 상담, 일반인 사주입니다. 그 사주 상담을 할 때 저는 문진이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진, 물어보다. 그 헌혈하는 곳에 가면 헌혈하기 전에 뭐 당신 뭐 사항이 어떻습니까? 전자문진이라고 해서 한 삼사십 가지 질문에 답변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무슨 뭐 먹으면 안 되는 약 먹었느냐, 뭐 무슨 여행 한 적 있느냐, 이거에 다 답변을 하면 당신은 헌혈을 해도 좋습니다. 아니, 당신은 헌혈하면 안 됩니다. 이러고 딱 답이 나오는데, 이 사주 상담이라는 것도 어, 나 사주 보여줄 테니 내가 결혼했는지 이혼했는지 맞춰봐라, 이러면 곤란해요. 이게 옛날하고 시대가 달라졌습니다. 진짜 뭐라고 표현할까? 한 사오십 년 만에 시대가 상전벽해처럼 변했다고 할까요? 지금은 도대체 직업이 몇 개고 삶의 다양한 형태가 얼마나 복잡 다양합니까? 사실 저는 타임머신 타고 백 년 전으로 돌아가면 사주 안 봐도 그 사람 행색만 봐도 뭐 하는 사람인지 턱 나올 것 같고 십 년 후에 어떻게 될 건지 뻔히 알 것 같아. 사주 안 봐도 알 것 같아. 그냥 얼굴만 봐도 돼. 그냥 얼굴만. 그 성이 김씨요 박씨요만 물어봐도 알 것 같아 이제. 근데 요즘 시대는 사주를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이 되게 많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사주라는 거는 이런 뜻이에요. 사주가 이렇게 생겼으니 이렇게 산다라기보다는 이 사주에 있는 재료를 소스로 해서 내가 어떤 일을 해볼 수 있는가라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마치 여덟 개의 요리 재료를 가지고 다양한 음식 재료를 만들어 보아라. 근데 옛날 시대에는 여덟 개의 음식 재료를 가지고 딱 만드는 거 일 번 아니면 이 번 아니면 삼 번 중에 하나만 만들어라. 그래서 이런 요리 재료는 그냥 요런 음식만 만들어라. 이게 옛날 시대였다면 요즘은 시대가 바뀌었어요. 여덟 가지의 요리 재료를 가지고 다양한 음식을 창의적으로 만들어 보아라가 저는 요즘 시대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러한 여덟 가지의 음식 재료를 가지고 어떻게 지지고 볶아서 내 인생의 플랜을 짤 수 있을까라는 측면이죠. 그러니까 어떤 측면에서 이제는 사주학은 사주를 가지고 미래를 예측하거나 맞추기 게임을 하는 학문이 아니라 내 사주의 에너지를 가지고 미래의 플랜을 짜는 시대라고 저는 생각해요. 사주를 가지고 이 사주를 어떻게 잘 활용할 수 있을까?
우리는 일종의 요리 연구가야, 요리 연구가. 여덟 가지 재료를 갖고 와서 선생님, 이 파하고 마늘하고 고기하고 다진 소세지하고 감자하고 뭐하고 있는데 이 재료를 가지고 어떤 음식을 만들면 좋을까요? 그러면 음, 일 번 무슨 음식, 이 번 무슨 음식, 삼 번 무슨 음식, 사 번은 좀 난이도가 있는데 성공하면 대박이지만 실패하면 쪽박이야. 한번 연습 좀 하고 해봐. 이러면서 몇 가지의 인생 플랜을 짜줄 수가 있다. 미래가 결정돼 있어서 사주를 보고 미래를 맞춘다라는 내용이 아니라 원국의 여덟 개의 에너지와 운에서 들어오는 파트타임 에너지를 조합을 해서 시기별로 어느 음식을 하는 것이 좋은가. 이제 사주는 내 인생의 플랜을 짜는 인생 플랜학이다. 그러면 학생들이 자기 사주를 가지고 오면 이 사람의 장래 진로 적성은 어떻게 해주는 것이 좋은가를 인생 플랜을 짜준다. 그래서 저는 영유아 사주 상담을 할 때는요, 미래를 맞춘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이 아이의 미래를 모델링 해주다라는 개념으로 저는 설명을 해요. 모델링 해주다. 미래를 아름답게 만들어주다. 거기다 악담 해대지 말고, 아유 이거 남자 보기 글렀고, 아유 이거 뭐 남자한테 얻어먹을 것도 없고, 아유 결혼도 못하겠고 한 세 번은 하겠네. 이런 소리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인생 모델링을 아주 엉망으로 해주는 거예요. 올라가서 무슨 벌을 받으려고, <laughs> 무슨 벌을 받으려고. 큰일 납니다. 그거. 남한테 악담한 건 나한테 악담한 겁니다. 그게. 자, 그럼 이 두 개의 사주를 가지고 오신 분 음, 보겠습니다. 이분은 어, 며칠 전에 저한테 찾아오신 분이신데 여자분이세요. <laughs> 여자분이세요. 자, 지금 나이가 무진년생, 아, 요즘 무진년생 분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무진년생이시니까 팔팔 올림픽, 네, 무진 백호년 올림픽이 열리던 해에 예, 태어나신 분이십니다. 무진 백호, 기미양인, 나는 기축임묘. 근데 이 사주는 시주가 대박입니다. 그쵸? 이 사주는 시주가 대박이에요. 시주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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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시주가. 자, 그러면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시주를, 이 시주를 갑자를 여기다 놓던가 여기다 놓을 수 있습니다. 위치를 좀 바꿔서. 그러면 일찍 만날 수 있습니다. 근데 내게 아닙니다. 누구 거? 사회의 거. 그리고 여러 비겁이 공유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좀 시간 좀 기다려서 좀 고생 좀 하다가 <laughs> 고생 좀 하다가 치열한 인간군상들과 고생 좀 하다가 기다리고 기다리면 내게 됩니다. 내게. 그래서 저는 이런 사주를 보고 옛날 개, 요즘엔 개라는 거를 잘 모를 텐데 요즘 사람들 개 모르죠. 옛날에는 개라는 게 있었어요. 개. 은행에다가 돈 안 맡기고요. 그 한 열 명, 스무 명이서 개를 조직을 해가지고 먼저 개돈 타는 사람은 이자 없고 늦게 개돈 타는 사람은 이자를 잔뜩 받아갑니다. 이 개라는 게 세금을 안 떼니까 당시에 수익률이 꽤 좋았어요. 이게, 이게, 이게 낙찰개 뭐 이런 거. 이 사주로 치면은 이게 지금 개돈을 일찍 받겠다는 겁니까? 늦게 받겠다는 겁니다.
갯돈을 늦게 받겠다. 이자 왕창 쳐서. <laughs> 이게 그 대신에 갯돈 탈 때까지는 돈이 있다 없다? 돈 없다. 명예 있다 없다? 없다. 남자 있다 없다? 없다. 갯돈 탈 때까지는 라면 끓여 먹고 살아야 한다. 하지만 나중에 갯돈 타면 내가 대박이다. 왜? 시주에 지금 뭐가 있어? 재, 재관이 있잖아. 재관이. 재관이. 자축합까지 하니까 뺏기지도 않아. 자축합 수국 연대로 니들 다 죽었어. <laughs> 이제 이렇게 되는 거 이제. 자, 그래서 이 사주를 가지고 오신 분이 일단 첫째, 젊은 날이 불우했어요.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셨고 어머니는 몸이 아파오셨기 때문에 어, 어린 시절을 너무 불우하게 보내서 한때는 자살하고 싶었어요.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전공은 프로그램 이쪽을 짰는데 이 프로그램 이쪽은 좀 하시다가 안 하셨고 지금은 뭘 하고 계시냐면은 무명 영화 배우십니다. 무명 영화 배우. 자, 이 사주를 가지고 온 서른둘, 서른둘인가요? 서른셋인가요? 아, 해가 바뀌니까. 어, 벌써 서른셋이군요. 이제 서른셋에 이 미혼입니다. 아직 당연히 남자친구는 아직 없습니다. 사실 없는 게 낫고요. 또 어떻게 보면. 네. 어, 이분께서 저는 언제나 잘 됩니까? 저는 언제나 잘 됩니까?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사주에서 이 사주는 뭐라고 얘기를, 원국만 보면, 딴 거 말고 그냥 원국만 보면 시주가 작동되면 잘 됩니다라고 얘기해 주면 되겠죠. 시주가 작동되면. 그러면, 그러면 시주는 언제 작동합니까? 그러면 빠르면 뭐 삼십 대 중후반, 평균적으로는 사십 대 중후반, 늦으면 오십 대 중후반, 전혀 노력 안 하면 죽을 때까지 발현 안 됨. 이럴 수 있습니다. 보통 이 두 개는 태어났더니 이미 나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이미 환경이 주어진 게 이 년월주고요. 일주와 시주는 내가 만들어가는 겁니다. 일주와 시주는 내가 만들어가는 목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주에 있는 에너지는, 시주에 있는 에너지는 젊었을 때는 내 미래의 목표, 희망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주가 재성이면 나는 말년에 돈 많이 벌 거야 라는 게 현실적으로는 작동되지 않지만 심리적으로는 작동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주명리학을 배울 때 사주명리학의 심리해가지고 배우잖아요. 뭐 정재는 뭐 꼼꼼하고 돈을 아끼고 내 거를 관리하고, 뭐 편재는 목표와 뭐 큰 꿈을 가지고 있고 돈을 다루고 있고, 뭐 편관은 어떻고 정관은 어떻고 하는 십성심리를 배우죠. 그러면 이게 현실로 작동을 할 때와 심리적으로 작동할 때는 이렇게 보면 돼요. 이 시주에 있는 거는 젊은 날에는 심리적으로만 작동합니다. 시간이 되면 현실적 에너지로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사주는 심리가 현실이 됩니다. 사주는 심리가 현실이 돼요. 성격이 삐뚤어져 있으면 현실도 삐뚤어진 현실을 계속해서 내가 창조해냅니다. 그래서 영성학에서 너희가 살고 있는 세계는 다 네가 창조해낸 세계야. 저는 이런 세계 창조한 적 없는데 닥쳐 임마. 네가 다 네 안에서 튀어나온 거야. <laughs> 네 안에서. 네가 그동안 몇 천만 번의 주문을 외웠기 때문에 다 그게 튀어나온 거야. 아유 죽어야 돼. 난 죽어야 돼. 죽어야 돼. 그럼 꼭 죽을 것 같은 일도 막 계속 생겨. 그래 죽여줄게. 계속 죽여줄게. 음. 그러니까 저기 말도 이쁘게 해야 돼요. 아유 난 살아야 돼. 아유 살아야 돼. 이래야지. 나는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그러면 <laughs> 좀 낫단 말이죠. 아유 죽어야 돼. 이거 죽어야 돼. 이러면 안 돼요. 정말 죽을 일들만 생겨요 진짜. 자기 비하도 하시면 안 됩니다. 자기 비하도 조심하셔야 돼요. <laughs> 나 같은 건 나가 퇴져야 돼. 그러면 맨날 주변 사람들이 너 같은 건 나가 퇴져야 돼 라는 환경들이 계속 벌어진단 말입니다. 자, 아무튼 이분은 중요한 핵심, 갯돈 늦게 타기로 했다. 대신 대박이다. 내 거다. 나 갯돈 타면 니들 다 뒤졌어. 자, 이런 거예요. 자, 이분이 지금 영화배우를 하고 계신데 이분이 영화배우로 성공할까요? 뭐 좀 다른 걸로 성공할까요? 맞습니다. 다른 걸로. 그쵸? 영화배우, 원래 이 축토가, 이 축토가, 이분이 축토잖아요. 이 축토가 뭐의 창고냐 하면 이 기토일주한테는 이 축토는 식상고예요. 식상고. 그럼 이분이 사주적으로 봐서는 무식상인데 식상고를 내 몸뚱이로 깔고 있어. <laughs> 그럼 이분은 재능이 잠재돼 있는 분이야. 그쵸? 식상고, 재능이 잠재돼 있어. 저같이 무식상인데 식상고를 가지고 있으니까 때 되면 그냥 확 표출했다가 또 때 안 되면 확, 어, 나 식상 없는데? 이러고 또 어느 날 식상 확 쏟아내서 일종의 창고 대방출을 한단 말이죠. 자, 이분도 마찬가지로 이게 이분 창고가 많네요. 이렇게 창고가 지지에 많으면 재능이 잔뜩 숨어 있다. 근데 개발이 안 되고 있다. 뭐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주로 어떨 때 개발이 되냐면요. 사람들하고 쌈질하면 개발돼요. <laughs> 사람들하고 쌈질하면 재능이 튀어나와. 그러니까 이런 사주는 사람들과 함께 치열하게 부딪히면 막 별, 별 이것저것 다 튀어나와요. 그렇죠? 이 사람하고 탁 들이받았는데 알고 봤더니 그 사람이 그 분야의 무슨 명수였어. 갑자기 그 사람이 재능을 발견해. 그러니까 이런 사주는 차라리 시끌벅적한 형충을 사람들과의 인간관계에 부대끼면서 나의 재능을 찾다. 내가 지금 쟤한테 깨지게 생겼는데 아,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위기를 모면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쟤를 이길 수 있을까? 그러면 요 미토는 뭐의 창고예요? 묘목의 창고죠. 그럼 이거 목의 창고네 미토는. 이거 미토 깨면은 관 튀어나오겠네. 그쵸? 그러면 내가 충미충으로 탁 받아버리면 관이 탁 튀어나와서 내 거 되네. 그럼 이 사주는 투쟁을 좀 해야겠네요. 얘하고 투쟁을 좀 해야겠네. 그럼 이 진토는 뭐의 창고일까? 진토는? 진토는 재성의 창고네. 야, 이 사주는, 자 보세요. 이 사주는 되게 재밌어요. 이 사주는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산하고 산, 평야, 평야, 첩첩산중, 진흙탕골 뭐 이런 것들만 있어. 죄다 삭막한 땅이야. 삭막한 땅. 근데 여기를 팠더니 돈이 나오고 저기를 팠더니 관이 나오고 여기를 팠더니 금이 나와. 금이, 재주가 나와. 그럼 이 사주는 돈 창고를 가지고 있으며 명예의 창고를 갖고 있고 여기는 재주의 창고를 갖고 있다. 그런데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도 안 보인다. 일명 스텔스 비행기다. 어, 스텔스 비행기. 그 제가 그래서 이런 이렇게 전부 다 재능이나 오행의 인자들이 전부 다 입고돼 있는 이렇게 창고 속에 들어가 있는 사주를 제가 뭐에 비유하자면은, 요즘에 나오는 스텔스 폭격기들은요, 옛날 폭격기들은 무장을 날개에다 주렁주렁 달고 다녔어요. 그래서 비행기를 탁 보면은 야, 저거 폭탄 달고 날아온다. 저거 폭격기구나. 어, 저거 미사일 달고 날아온다. 공중 요격기구나. 대충 겉에 생김새만 보면 알아. 근데 요즘 비행기들은 레이더에 안 걸리려고 무장을 전부 집에 집어넣어 버립니다. 자기 몸속에다가 무장을 집어넣고 필요할 때만 탁 열고 쏘니까 저놈이 지금 폭격을 하러 왔는지 미사일 날리려고 왔는지 아니면 그냥 전자전을 하러 왔는지 정찰만 하러 왔는지가 알 수가 없어. 이 사주는 겉으로만 봐서 <laughs> 이 사람의 재능을 알 수가 없는데 언제 끄집어내요? 사람들 간의 충돌이 벌어질 때 탕탕탕탕탕 튀어나온다. 꼭 저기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중에 겉으로는 멀쩡한데 입에 탁 집어넣으면 입에서 통통통통통통 터지는 슈팅스타. <laughs> 맞아요. 슈팅스타 아이스크림 같은 사주예요. 그럼 이런 사주를 가지신 분이 저는 토가 너무 많아서 배렸어요 이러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사주는 캐면은 땅속에서 별의별 게 다 나와. 그러면 인간관계, 대인관계를 맺고 사람들 간의 형충관계를 맺게 되면은 각자 자신의 잠재되어 있는 능력들을 끄집어낼 수 있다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이런 사주들은 대세운에서 천간에 무슨 글자가 오느냐에 따라서 잠재되어 있는 기술 능력들이 튀어나오기 마련입니다. 그러면 대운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분이 인성대운을 거쳐갔네요. 이 사주 무인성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그럼 이제 인성대운을 거쳐왔습니다. 미중정화가 투출된 거네요. 미중정화가 투출됐다. 그러면 어, 문화예술 공부를 충분히 할 수 있다. 근데 이분이 본격적으로 을묘 갑인대운이라고 하는 아주 강력한 간여지동 관성대운을 만나게 됩니다. 을묘대운과 갑인대운의 삼십팔, 사십팔 대운이니까 삼십 대 후반부터, 삼십 대 후반부터 이십 년간 강력한 관성대운을 만난다. 자, 사주에 비겁이 우글우글한 사주에서 보통 제일 반기는 게 관성, 식상. 일 순위 관성, 이 순위 식상. 그 다음에 좀 다소 조심해야 되는 게 재성, 인성. 네, 재성, 인성은 좀 조심해야죠. 특히 재성은 군겁쟁제의 우려가 있어서 좀 많이 조심해야 되는 상황들이 나오죠. 뭐 다 나쁘다는 거 아니에요. 군겁쟁제의 물상을 취하는 직업을 가지면 또 잘 괜찮습니다. 자, 이 사주에서 관이 들어와요. 그러면 이 사주는 삼십 대 후반서부터 많은 비겁들과 연대해서 조직단체를 만들고, 이 사주가 조직단체를 만들고 나면 다양한 종류의 사람들이 죄 모여있는 조직단체가 되겠죠. 조직단체. 근데 누가 대장이야? 내가 대장이죠. 근데 그 조직단체에 바람잘 날이 있다 없다? 바람잘 날이 없다. 맨날 시끄럽다. 내가 뭐 좀 하려고 그러는데 미터가 와서 툭툭 까분다. <laughs> 이런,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면 한번 좀 보죠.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어, 지금 당신이 무명 배우의 활동을 하고 있다. 하지만 인생의 큰 틀로 보자면 당신이 대발하기 시작하는 시기는 삼십 대 후반 을묘대운과 정말 인생 최고의 대운을 만나게 될 때는 사십 대 후반 갑인대운이 사십 대 후반서부터 오십 대 후반까지 큰 조직단체를 이끄는 장이 될 것이고, 그 큰 조직단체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어떤 이익이나 권익을 추구하는 단체가 될 것이다. 그리고 이 사주는 마지막에 가지고 있는 글자가 너무나 아름답기 때문에 조직을 올려서 재물을 다루고 있어요. 그런데 이 자수와 내가 자축합을 했어요. 이러면 단단하게 내 거예요. 이러면 이 동네는 수기운 만빵에 세운 관이에요. 돈줄 잡고 있는 조직이에요. 돈줄 잡고 있는 조직. 얘네들은 내 돈줄의 지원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요 진토는 자축합도 되지만 자진합으로 국제사업이나 해외 사업에서 내 자수를 불려주거나 조절해주는 그런, 이게 지금 진토는 돈창고잖아요. 돈창고. 돈창고와 내 돈이 만나면 이 돈창고를 가진 무진 백호가 내 돈을 불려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의 갑목이 어디서 튀어나왔냐면 얘 거야, 얘 거. 얘가 입묘시켜놓은 갑목 내가 충미충으로 탕 받아서 내가 탁 끄집어 올리다. 처음에는 갑기합을 얘가 했을 것이다. 하지만 그 갑기합이 나한테 오다. 이러면 회장을 하면 이런 사주는 일 대 회장, 이 대 회장이 아니라 한 이 대 회장, 삼 대 회장, 사 대 회장 정도. 얘네가 먼저 조직 만들었는데 내가 조직 잡아서 재물 기운을 굳건히 세우다. 내 앞에 일했던 김이라는 애는 아마도 조직을 말아먹었을 것이다. 그 다음에 내가 재관으로 다시 살려서 충미충으로 정반대적 성향을 가지고 있는 내가 기축이가 다시 갑목을 세웠을 것이다. 자, 그럼 이 사주에서 제가 제목을 이렇게 써놨습니다. 비겁형충, 숙이고 때를 기다려라. 관대와 입묘의 대결. 관대지를 깐 기토와 입묘지를 깐 기토의 대결입니다. 기미, 관대, 기축, 입묘. 둘 중에 숙일 줄 아는 사람은 누구? 기축. 목이 뻣뻣한 사람 누구? 기미. 아, 뭐 그렇다고 뭐 기미 나쁘고 그런 거 아니에요. 뭐 기미가 나쁜 거 아니야. 딱 보기에는 요, 요 기토가 이게 되게 잘, 이게 되게, 되게 멋있는 거예요. 자, 그렇죠. 요, 요 무진도 관대죠. 관대. 그러면 사회궁에 잘난 사람 엄청 많죠. 무진 양간 애들하고 기미 음간 애들하고 다 목이 어떻게 돼 있어? 다 이거 뻣뻣해. 숙여 안 숙여? 안 숙여. 근데 나는 숙여 안 숙여? 난 숙여. 근데 실질적인 재관은 다 누가 갖고 있어? <laughs> 내가 갖고 있어. 내가 갖고 있어. 내가 갖고 있어. 그래서 이 사주는 분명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사회에 고개 뻣뻣하게 든 잘난 사람들 때문에 마음 상할 일이 무척 많을 것이나 나는 숙일 줄 아는 사람이다. 숙일 줄 아는 사람, 겸손한 사람, 나를 낮출 줄 아는 사람, 어, 마치 한신이 불량배 앞에서 가랭이에 기어라. 어, 그래? 가랭이에 기지 뭐. 가실 거 뭐. 내가 대장군 될 건데 뭐. 라고 가랭이를 길 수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이 사주는 제가 이거 개에다 비유를 했죠. 때를 기다려라. 마지막에 당신이 마지막 개톤을 타면 대박이 날 것이다. 라고 하는 운이고, 게다가 대운에서도 도와줘요. 대운에서도. 예를 들어서 이 사주가 말년 한 이쯤 돼가지고 무슨 상관운이 들어와 버리잖아요. 그러면 말년 사십 대 정도 돼서 상관운이 들어와 버리면 이 원국의 시간상 사십 대 정도가 되면 이게 발현이 될 텐데 해필 대운에서 여기 상관이 들어와 버리면 간판 들었더니 깨지더라. 뭐 이런 일이 생겨버리거든요. 그리고 이 사주가 내가 정관 들고 있는데 천간에 간판 뜨면 곤란, 아니죠. 상관 뜨면 곤란해요. 상관이 토생금, 토생금, 토생금 땅 하고 때려버리거든요. 그러면 무슨 비리 사실이 밝혀지는데 내 앞에 있는 애들이 전부 들고 일어나서 나보고 물러나라고 한다. 뭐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는 거죠. 근데 다행인 건 없어. 나중에 한 팔십팔 세 정도 되면 있네. 뭐 그건 생각 안 해도 되겠죠. 어, 그러면 이 사주는 내가 관성을 들었을 때 유리한 운은 제 관운이, 관성운이 일단 들어왔으면 그 다음 재성운 들어와도 돼요. 그러면 수익사업 얼마든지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사주는 지금은 연예인 활동을 하고 있으나, 무명 연예인을 하고 있으나 지금 당